어, 레이 어. 자 현재는 귀여워 어. 어, 거기다 있어 어, 보이죠 보이죠 자자 굴려 주시고 자오어 헷갈려. 어이걸어 저거야 어? 어? 어 이건가 어, 응. 어 됐어 응? 자 하나 둘셋 선택해 주세요 이쪽. 자 과연 자 정답 확인 이제을여 감사합니다 그리고 문제를 출제하신 우리 두 분께도 20점씩 저희가 베네핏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많이 드려요, 많이 드려요. 많이